엄마, 걱정하지 마. 다들 잠들었으니까. <laughs> 아, 잠깐만. 오케이. 이제 내가 싫어졌어? 아니. 더 궁금해졌어. 말해봐. 당신은 뭘 좋아해? 뭘 좋아하냐니? 그래. 좋아할까? 나 말고 그런 거 없어. 그런 말을 어떻게 해? 날 사랑해? 왜 나야? 당신이랑 있으면 이 집에서 유일하게 살아 있는 것 같아. 당신은 어? 당신은 뭘 좋아하는데 꾸다져 들어오는 햇살과 움직임. 그 모습에 담는 장면, 그 장면을 그릴 거야. 그림 속 주인공은 당신과 나. 내 모든 걸다 바쳐 그릴 거야. 이 모든 걸 당신과 함께. 당신의 모습은 얼마나 사랑스러울까 그 모습을 그릴 거야 끝이 향한 곳 당신을 봐라 내 모든 걸다 바쳐 그릴 거야 이 가집을 새색의 바실로 바르고 당신과 나 그리고 이곳 모두 내것 모두 우리 것으로 만드는 거야 매일 밤 당신. 내 이빨을 끊고 그림 속 주인공은 당신과 나이 집에서 당신과 살고 싶어 이 집에서 행복은 순간을 담아 당신과 함께라면 이곳에서 행복할 거야